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국아재입니다. 오늘은 팔월 육일입니다. 올 여름은 너무나 잔혹했던 여름 같습니다. 우리 수국들한테는 정말 힘든 여름이었습니다. 그래도 며칠 전에 비가 오고 오늘 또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수국한테는 꿀비, 단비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지금 보고 있는 이 수국은 여름 늦게 피는 수국입니다. 매직칼 수국이라고 수국 중에서는 가장 늦게 피는 아이 같습니다. 올 여름이 너무나 무더워서 꽃송이가 크게 피지 않았습니다. 매직칼 수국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올해는 많은 꽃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. 이 아이는 꽃이 안 왔고요. 여기 이 아이도 이제 한 송이 밖에 피워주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주빛 피는 이 수국은 한 송이, 이렇게 두 송이 맺혀줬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한 송이밖에 피지 않았습니다. 올해는 전체적으로 수국이 많이 피지 않았고요. 올해 피지 않은 수국들은 내년에 더 많은 꽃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면서 이렇게 수국을 올해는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늦게 피는 수국들이 이렇게 한 송이 두 송이씩이라도 있어서 수국밭이 쓸쓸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너무나 무더운 여름입니다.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 뜨거운 시간에는 화단이나 논밭에 나가지 않길 바랍니다. 제가 날이 너무 더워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습니다. 날이 더우니까 카메라 드는 것도 귀찮아지더라고요. 이제 비가 오고 선선하지, 선선해지면 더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힘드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